자, 먼저 첫 번째 풀이. 교과서에서 엄청 많이 나오는 유명한 문항. 자, 포물선의 이름을 fx라고 할게요. 자, 홀롤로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자, 그렇다면 이미지 보시면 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고요. 대칭축 x는 2분의 1이요. 그때 이 함수의 꼭지점 좌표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구하고 가셔야 되니까 2분의 1 콤마 홀롤로 내가 여기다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고, 그때 1, 마이너스 1에서 그러면 1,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은요, 괜찮아요? 밖의 점, 대략적인 위치가 뭐 요 정도로 선생님이 세팅을 했다라고 한다면 괜찮아요? 밖의 점. 이 밖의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몇 개가 있을 텐데 두 개가 있을 텐데 괜찮아요? 그 두 개의 이미지를 그냥 한번 잡아볼게요. 이미지일 뿐이에요. <laughs> 여러분 괜찮아요? 이미지를 한번 뭐 요런 식으로 한번 잡아보자 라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나한테 두 개의 접점이 생길 거고 두 개의 접점의 좌표를 먼저 구하고 가자는 거죠. 괜찮습니까? 자, 시작. 첫 번째 스텝이요. 밖의 점에서의 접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니까, 예. 요 접점의 좌표를 퉁쳐서 접점이 두 개라는 사실을 알지만 접점의 좌표를 t, 괜찮아요? 너 위의 점이라서 내가 t제곱 마이너스 t요. 요렇게 접점의 좌표를 어떤 미지수 t로 설정한다면 괜찮아요? 그때 여러분들은 t의 값을 구하고 싶은 거 맞죠? 자, 방정식을 만들 거예요. 그 방정식을 어떻게 만드는 거죠? 접점과 밖의 점을 이은 평균 변화율, 즉 기울기에 대한 식을 여러분들이 세워주시면 나예요. t-1분의 t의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이다. 괜찮습니까? 이것이 밖의 점과 접점을 이은 기울기 평균 변화율에 대한 식을 여기다 가져다 써주시면 되고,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 괜찮습니까? 그것은 나요. 접선의 기울기 네모박스의 모 f't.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네모박스의 식 f't 맞아요? 홀롤로 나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똑같을 것입니다. 괜찮아요? 그 기울기는 어떻게 되는 거죠? 2t-1. 괜찮아요? 이렇게 t에 관한 방정식을 만들자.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근의 개수가 아닌 실근의 개수가, 괜찮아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나 서로 다른 접점의 개수랑 똑같아지고 그때 밖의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가 되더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좋아요. 이 t에 대한 방정식을 풀자는 거지. 괜찮아? 나요. 이렇게 곱해진 상태에서 이항까지 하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괜찮아요? 이렇게 곱하면 2t제곱 넘어오면 t제곱 마이너스 t제곱, 그래서 t제곱이요. 자, 그냥 이렇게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한 것이 그 결과가 어떻게 된다고? 2t의 제곱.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3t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이해해? 얘랑 얘랑 같다. 그렇게 방정식을 만들자라는 거지. 이해해요? 이항해서 정리해 주시면 t의 제곱이요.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2t는 0이 된다. 이해해? 그래서 t의 값은 0 또는 t의 값은 뭐가 나온다? 2가 나옵니다. 이런 이야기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맞니? 계산? 맞죠? <laughs> 예. 자, 그러면 결국 요 접점에 x좌표는 하나는 뭐였다는 거고 0이었다는 거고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0, 나 위의 점이요 0이었다는 거예요. 괜찮아? 그리고 나서요. 나요. 요 접점의 x좌표가 하나는 2니까 나 요 점의 접점의 좌표는 2, 2였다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괜찮아? 자, 그러면 지금 나한테 두 개의 접선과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였으니 괜찮아요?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나 색칠되는 요 넓이를 여러분들이 구하고 싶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자, 그랬을 때 자, 그림을 한 번 더 그려주신다라고 보면 에이, 그리지 말고 그냥 여기서 <laughs> 게임을 끝내자. 자, 두 번째 스텝. 나요, 접선의 방정식 괜찮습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자는 거야. 자, 노란색 접선의 방정식을 L이라고 부를게요. L이라는 접선의 방정식은요, Y는 괜찮아? 기울기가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나요, 요게 접선의 기울기니까 맞아? 여기다가 홀롤로 0 집어넣으면 맞아요? F'0이요. 맞아요? 마이너스 1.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X요. 맞아? 그런 다음에 0,0을 지나야 돼요. 그냥 마이너스 X인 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죠? 좋아요. 나 주황색 접선의 방정식을 M이라고 한다면 괜찮아요? M이라는 요 접선의 방정식은 Y는 요 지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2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뭐 나와? 3. 그래서 기울기가 3이니까 3x로 시작하시고요. 맞아? 2,2를 지나야 되니까 2 집어넣었을 때 2 나오려면 마이너스 4 이래 주시면 되겠다. 괜찮아요? 두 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했다는 거야. 예. 자, 그러면 나는 지금 이젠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하여 자, 어떤 식으로 가르야 되냐라고 물으신다면 나예요. 요 라인을 하나 그어주세요. 잘 그어야지 박동원. 여기 x는 1. 자, 그림이 망가졌지만 나랑 이해를 잘 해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라색의 면적을 여기를 내가 S라고 할게요. 자, S라는 넓이를 구할 거예요. 괜찮습니까? S라는 넓이는요, integral 어디부터 시작하는 거냐면 교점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괜찮아? 그래서 0부터 1까지. 괜찮아요? 위에 있는 함수의 이름이 바로 2fx. 괜찮아요? fx라는 식 x제곱 마이너스 x에서 빼기 아래에 있는 녀석을 뺄 텐데 아래에 있는 접선의 방정식, 요 녀석이 지금 아래에 있는 직선의 식이니 괜찮아? 그 접선의 방정식을 갖다 쓰게 되면 마이너스 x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아? 이 자체를 뭐 해주면 된다? 적분해주면 된다. 위의 함수에서 무슨 함수 빼자? 아래 함수 빼자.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럼 이젠 s라는 넓이를 구하러 갑시다. 나예요. 정적분해주시면 x의 제곱이요. 그래서 나 여기 3분의 1 x의 세제곱이라고 갖다 쓸 것이고, 그런 다음에 홀롤로 마이너스 x 플러스 x 소거가 되니까 0부터 1까지 괜찮아요? 여러분들 적분해 주셔서 결과는 3분의 1. 즉 s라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면적은 s였다는 거예요. 그게 몇 분의 몇? 3분의 1이었다는 거지. 지금 이 세 번째 여러분들이 방법이 분해해서 구해야 되지 않냐는 거야. 이 하얀색 함수의 이름이 다르고, 그런 다음에 이 노란색이 이렇게 있고, 그런 다음에 주황색을 극단적으로 이렇게 갖다 그리면, 예. 지금 요 점의 이름이 1,-1, 요 점의 이름이 0,0, 요 점의 이름이 지금 2,2인데 너한테 구하라는 넓이는 요렇게 요 선을 기준으로 괜찮습니까? 보라색 부분의 넓이를 내가 S라고 한 것이고, 괜찮아요? 그런 다음에 요 파란색 부분의 넓이를 T라고 하여 S 더하기 T가 답입니다. 이렇게 접근하고 있는 거야. 이해? 왜? 노란색 식과 주황색 식이 지금 뭐하다? 다르다. 이 점은 노란색과 주황색 접선의 교점이 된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렇다면 나는 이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넓이를 T라고 하여, 괜찮습니까? T라는 넓이를 구하겠다는 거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T라는 넓이는 적분한다. 1부터 어디까지? 2까지. 괜찮아? 1부터 2라는 라인까지. 그때 위에 있는 함수는 여전히 누가 되는 거고? Fx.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x요. 거기서 빼자. 항상 가로쳐 주시고 이해해요? 그때 나요 홀롤로 요 접선의 이름, 요 접선의 이름 내가 3x 마이너스 4였다는 거지. 괜찮습니까? 이 자체를 적분해 주시면 된다. 여기까지 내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위에 있는 함수에서 마찬가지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빼자는 거지. 근데 위아래가 귀찮아. 그림 그리기가 귀찮아. 어차피 나한테 넓이만 구하래. 맞아? 그럼 교점 구하고 한쪽이 위에 있었다고 퉁 치고 교점부터 교점까지, 교점부터 교점까지 이해해? 그런 다음에 마지막 결과에 절대값을 씌우자. 맞아요? 뭐 이렇게 가시면 된다는 거지. 자, 그렇다면 나예요. 적분해 주시면 3분의 1 x의 세제곱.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4x니까 마이너스 4x, 그래서 마이너스 2x의 제곱. 괜찮아요? 그런 다음에 플러스 4, 그래서 뭐? 플러스 4x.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부터 2까지. 괜찮아? 자, 그러면 항상 가로를 치면서 가세요. 요거 실수하지 마시고 가로를 항상 쳐주시고, 자, 윗끝 2를 대입하면 3분의 8, 거기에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8 플러스 8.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1을 대입하시면 3분의 1 빼기 2 플러스 4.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계산 마무리. 나요. 계산해 주시면 3분의 8. 소거 소거. 거기에 나를 계산해 주시면 플러스 2니까 3분의 7. 그래서 빼기 3분의 7. 괜찮아? 요거 계산하시면 요게 3분의 7이니까 맞아요? 자, 계산해 주시면 3분의 1이 되더라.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여기서 구해지는 넓이도 3분의 1. 여기서 구해진 넓이도 몇 분의 몇? 3분의 1. 우리들을 더해주세요. 그러니까 최종적인 답은요, 3분의 2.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네, 좋아요.